어, 와, 너. 그렇게 쓰는 게 아니에요? 이런 씨발, 너는 내가 끝까지 욕탕 있어줄게.
제 소리는 비싸니.
넌 나를 죽이고 하든지 아니면 네가 뒤지는지 둘 중 하나, 이 개새끼야.
아니야?
아, 여기 크레딧이래. <laughs>
어,
뭐야 저 글씨려는.
뭐야 얘. <laughs>
<laughs> 앞으로 잘해야 돼. 어, 뭐야 저기네. 네, B로 올 것 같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너가 마이크 켜짐.
설치되었습니다.
어, 어, 어?
아니 뭐해? 오,
주소. 오오오오오.
씨발.
너 플레이하는 거 보면 약간 좀 짜증나. <laughs> 자, 연막 니가 깐 거야?
아, 너 얼마나 까.
저짐이. B다.
오, 이씨!
뭐지?
오, 오.
오? 주인공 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어, 뭐야 이거?
허리 아파서.
이가 아파서요. 어? 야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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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오씨, 순간 놀랐네.
야, 여기다 한번 갈겨볼래? 여기? 아, 뭐야. 무조건 있어, 저기.
그다음 깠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미친 새끼!
어, 잠시만.
<laughs> 이런 씨.
재장전 중.
나왔다.
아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설마, 와. 아, 재밌겠다.
난 러시 갈래.
앞쪽을 정찰한다. 찾았어.
어?
미친 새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진짜 저기서 무직하게 그냥 저기만 바라보는 게 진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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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끌어쓴 거 아니야? 어,
아, 이게 뭔가요?
아, 이게 뭔가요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 집에?
오!
야.
개새끼야!